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모의고사도 있는 날인데, 그죠? 시험 잘 보시고요. 오늘 할 내용은 부병제입니다. 기출 2017년 좀 오래된 기출이긴 합니다만 제도사에 대한 것들이 우리 동양사에 많이 나오니까요. 그러니까 제도에 대한 성격을 좀 알고 그 제도의 이름을 쓰는 그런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사료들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안 나온 제도가 워낙 많습니다. 그죠? 그 제도들도 역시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이게 사료로 나왔을 때 캐치할 수 있게끔 해두자 라는 취지로 보시면 좋겠고요. 신당서 병지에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글자를 좀 몇 개 보실까요? 재는 재단하다 할 때가 제자입니다. 마름질이라는 뜻인데 뭔가를 재단하다, 재다 뭐 이런 거 할 때 쓰는 글자겠죠. 요거는 모집하다 할 때 모자, 초모군 할 때 모집하는 군대 할 때 그 모자고, 요거는 간자는 많이 쓰 나오죠. 많이 나오는 글자죠. 편지란 뜻도 있고 뭐 서간문 할 때는 문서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조금 거기에서 바뀌어서 나온 뜻으로 뭔가를 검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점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보면서 이제 취침 뭐 점호할 때 이렇게 몇 명인지 세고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문서를 보고 감독하는 거, 그럴 때 쓰는 글자도 요 간자를 쓰기도 해요. 그 다음에는 점점이라는 의미의 잠길 침자인데 이건 이제 점점하고 점점하는 초초라는 것도 점점이라는 뜻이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이 쓰는 글자입니다. 침침 그러면은 자꾸자꾸 점점. 요거는 뭔가 소모하다. 역시 앞에서 나왔던 글자입니다. 이런 글자들이 이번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문장을 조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왕자, 왕자 그러면은 지난날, 갈 왕자거든요. 왕자 그럼 시제적으로 했을 때는 지난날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왕자, 지나간 일은, 지난날에는 분건부위 나누어 세웠습니다. 뭐를요? 부와 위를요. 무슨 무슨 부, 무슨 무슨 위를 분건한 거죠. 부와 위를 나누어 세웠는데 군사단위죠. 개호충병 어떻게 되는 겁니까? 호를 헤아려 병을 충당했다고요. 지난날에는 부와 위를 나누어 세움에 호마다 헤아려서 병을 충당했지요. 그래서 제족 주사, 이게 발족자 아니겠죠? 여기서는 넉넉할 족자, 풍족하다, 넉넉하다. 그러니까 넉넉하게 마름질했다는 겁니다. 주사, 일을 두루두루 함에 있어서 뭔가 이제 풍족하게 재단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호 충병을 하더라도 충분히 병사가 좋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좋게 채워졌다는 얘기지.
20일 입모, 60일 출군. 21살에 모병에 들어가고 61살에는 군에서 나오는 거죠. 이게 예전에 있었던 제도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개원 6년에 처음으로 비로소 조서를 내리기를 뭐라고요? 절충부의 병사들, 절충부병인데 이게 무슨 부니까요. 부병제니까. 절충부 병사들을 매 6세 1간, 6년마다, 매 6년마다 한 번씩 점검하게 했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개호 충병하여 넉넉히 군대를 채웠는데 개원 6년에 이제 비로소 절충부 병사들에게 조를 내려서 6년마다 한 번씩 점호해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부병제가 흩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천하가 오랫동안 불용병, 군사를 쓴 적이 없어요. 병사들을 쓴 적이 없어. 너무 태평해가지고 천하가 오랫동안 불용병, 군대를 쓴 적이 없어. 그랬더니만 이 부병의 법이 점점 붕괴한 겁니다. 무너진 겁니다. 침괴, 점점 무너져 버렸어요. 이 아름다운 부병제가, 이렇게 잘하고 있던 이 부병제가 6년에 한 번씩 점호를 하다가 군사를 쓸 일이 없어지니까 점점 무너져 버렸네. 그래서 번역경대니까 뭐겠습니까? 번갈아 역을 지고 다시 서는 거, 교대하는 거죠. 뭐 이게 번역경대, 번역갱대라고 읽어도 좋겠고요. 번갈아 가면서 역을 서는 것이 다 불이시, 때로서 하지 않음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제때 못했다는 거예요, 교대를. 이해돼요? 다 불이시니까 이시, 때로서 하는 것이 불, 안 되는 일이 다 많아졌다고. 그러니까 때에 맞춰서 하지 못하는 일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사들도 위의 병사들도 초초막닉했어. 초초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는 침침이나 침이나 여기는 초초나 다 점점이나 뜻입니다. 위사가 점점 막닉 도망가고 숨어버린 거야. 은닉할 때 닉자죠. 지시 이에 이르러 더욱 익자죠. 더욱 모산 소모되고 흩어져. 그리하여 수기조차도, 왕실 수기조차도 불능급, 공급할 수 없는 지경이 돼버린 겁니다. 위사가 다 도망가 버려서 교대로 부병제로 올라와가지고 근무를 해야 되는데 다 도망가 버려가지고는 왕실 수기병조차도 공급할 수 없는 수준이 돼버린 거예요. 그 재상 장렬이가 이에 청하기를 뭐라고 청했습니까? 일체 모사하여 수기합시다. 뭐라고요? 군사를 모아서 모사, 모군제로 하자는 거죠. 부병제가 아니라 이렇게 바꾸자는 거를 장렬이 제안했다는 그런 얘기죠.
문장 어렵죠? 문장이 쉬운 문장 아니거든요. 중국사 문장들은 좀 어려워요. 특히 뭐 자치통감이나 이런 기전체에 있는 글들도 꽤나 우리나라 한자는 약간 달라요. 어순도 약간 다르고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중국 한자가 조금 더 동양사가 해석하기 까다로울 겁니다. 따라서 다시 말하지만 동양사는 제도나 내용을 알고 있어야 강독할 때 좀 수월해요. 물론 한국사도 그렇겠지만. 자, 보시겠습니다. 왕자 분건부위하여 개호충병함에 제족 추사였다. 20일 임모하고 60일 출군하였다. 개원 6년에 시조 절충부병 매 6세 일간하였는데 천하구 불용병하자 부병지법은 침괴하여 번역 경대가 다 불이시더라. 위사는 초초막릭하였고 지시 익모산하여 수기도 불능급하였다. 재상 장렬히 내청하기를 일체모사 수기하소서 했다는 이야기지요. 여기까지 당의 부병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